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
또 예, 갑니다. 일하러 갑니다.
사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그렇게 하지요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 일하러 갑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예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전진 뿌리다.
집결지가 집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 어서 빨리.
사 번 부대, 오 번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앞을 막지 마라. 전진 뿌리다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어서 빨리.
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전진 뿌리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앞을 막지 마라. 예.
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앞을 막지 마라. 또 찾으셨어요? 일하러 갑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
일 번 부대,
그렇게 하지요.
떨어졌나요?
막지 마라.
사 번 부대,
예, 갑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앞을 막지 마라.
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앞을 막지 마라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사 번 부대,
그렇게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 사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하지요. 어서 빨리. 예, 어서 빨리.
일 번 부대,
전진 뿌리다. 앞을 막지 마라. 앞을 막지 마라. 앞을 막지 마라. 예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전진 뿌리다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전진 뿌리다. 앞을 막지 마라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.
어서 빨리. 앞을 막지 마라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, 생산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.
여기 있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말씀하세요.
아, 일하러 갑니다.
일 번 부대,
어서 빨리. 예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앞을 막지 마라. 전진 뿌리다. 전진 뿌리다.
사 번 일 번 부대.
전진 뿌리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돌격. 어서 빨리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또 찾으셨어요? 앞을 막지 마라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예, 앞을 막지 마라.
중입니다.
예.
예, 전진 뿌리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
예, 어서 빨리. 예, 어서 빨리.
일 번 사 번 부대.
또 찾으셨어요?
목재가 부족합니다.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,
여기 있습니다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예, 전진 뿌리다. 예, 앞을 막지
예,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마라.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말씀하세요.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목재가 부족합니다.
좀
땔감이
목재가
쉬었다면 안
떨어졌나요?
연구가 부족합니다.
되나요?
땔감이 떨어졌나요?
목재가 부족합니다. 목재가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사 번 부대,
빨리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예, 대기 중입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앞을 막지 마라.
사 번 부대.
예, 전진 뿌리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어서 빨리.
땔감이 떨어졌나요?
빨리 하겠습니다.
사 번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예, 대기 중입니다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일하러 갑니다. 빨리 하겠습니다.
말씀하세요. 땔감이
일 번 부대,
예, 대기 중입니다.
떨어졌나요?
사 번 부대.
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
일하러 갑니다.
우리의 힘을 보여주마!
예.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예, 대기 중입니다.
천하는 내 것이다!
다 모두 따르라! 여기 있습니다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전진 뿌리다. 예, 전진 뿌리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무찔러라.
말씀하세요.
쉬었다면 안 되나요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여기 있습니다. 막지 마라.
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아, 예. 갑니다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,
앞을 막지 마라.
일 번 부대,
앞을 막지
오늘을
일 번 부대.
마라.
기다렸다.
예, 전진 뿌리다. 여기 있습니다. 앞을 막지 마라. 예, 앞을 막지 마라. 예, 대기 중입니다. 어서 빨리. 예, 어서 빨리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사 번 일 번 부대.
오늘을 기다렸다. 땔감이 떨어졌나요?
빨리 하겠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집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예, 갑니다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예, 전진 뿌리다. 여기 있습니다. 전진 뿌리다. 여기 있습니다. 어서 빨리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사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좀 쉬었다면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.
안 되나요?
땔감이 떨어졌나요?
예, 갑니다. 여기 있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전진 뿌리다.
사 번 부대.
예, 앞을 막지 마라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
안 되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빨리
예, 갑니다.
일 번 부대.
하겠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예, 대기 중입니다.
사 번 부대.
여기 있습니다. 어서 빨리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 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.
예, 앞을 막지 마라.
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 전진 뿌리다.
일 번 부대.
여기 있습니다. 전진 뿌리다. 여기 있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,
여기 있습니다.
사 번 부대.
오 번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말씀하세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빨리 하겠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군량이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쉬었다면 안 되나요?
사 번 부대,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말씀하세요.
사 번 오 번 부대.
또 찾으셨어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 번 집결지가 생산이 부족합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예, 갑니다. 그렇게 하지요. 빨리 하겠습니다.
군량이 부족합니다.
말씀하세요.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전진 뿌리다.
또 찾으셨어요?
일 번 부대,
전진 뿌리다. 여기 있습니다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
막지 마라. 예. 네, 따르겠습니다.
생산이 이 번 부대,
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군량이 일 번 부대,
말씀하세요.
명령을 기다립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전진 뿌리다. 전진 뿌리다. 여기 있습니다.
명령을 기다립니다.
이 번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생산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예. 어서 빨리. 왕개토 대왕이다. 예. 전진 뿌리다.
사 번 부대.
또 찾으셨어요?
아, 예.
군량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명령을 기다립니다.
즉각 이동하라. 예, 대기 중입니다.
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이 번 분량이 부족합니다. 일 번 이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오 번 부대,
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따르겠습니다. 명령을 기다립니다.
예.
생산이 선택됐습니다.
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.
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,
예, 대기 중입니다. 어서 빨리.
일 번 부대,
예, 대기 중입니다.
앞으로 가자.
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따르겠습니다.
예, 대기 중입니다. 마라.
일 번 부대
앞으로 가자.
또
일하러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찾으셨어요?
갑니다.
일 번 부대 집결지가
앞으로 가자.
여기 있습니다.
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마라. 전진 뿌리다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그렇게 하지요.
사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따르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앞으로 가자. 앞으로 가자.
이동하라.
일 번 부대,
앞으로 가자. 따르겠습니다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
따르겠습니다.
사 말씀하세요.
있습니다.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
앞으로 가자. 따르겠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앞으로 가자. 앞으로 가자.
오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일 번 집결지가
앞으로 가자.
또
설정됐습니다.
아, 예.
찾으셨어요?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 생산이
명령을 기다립니다. 앞으로 가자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 이 번 부대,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이 번 부대
여기 있습니다. 어서 빨리. 어서 빨리.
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따르겠습니다.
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또 찾으셨어요?
일하러 갑니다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앞으로 가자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 생산이
따르겠습니다. 앞으로 가자. 따르겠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완료됐습니다.
전진 뿌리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사 번 부대.
즉각 이동하라. 아, 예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이 번 부대 독화살이 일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이 번, 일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 부대
또 찾으셨어요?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
명령을 기다립니다.
생산이 완료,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네, 전진 뿌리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이 번 부대 쌍화살이 일 번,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명령을 기다립니다. 받아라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명령을 기다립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독화살이 선택됐습니다.
명령을 기다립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적의 공격을 이 번, 사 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앞으로 가자. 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, 이 번, 사 번 부대
명령을 기다립니다. 명령을 기다립니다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네, 따르겠습니다. 명령을 기다립니다. 가자.
화살이 부족합니다. 적의 공격을 화살이 선택됐습니다.
명령을 기다립니다.
또 찾으셨어요? 말씀하세요.
그렇게 명령을 기다립니다.
일 번 부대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. 생산이 완료됐습니다.
따르겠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명령을 기다립니다.
즉각 이동하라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따르겠습니다. 앞으로 가자.
생산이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